산소로 올라가는 초입부터 풀이 무성하다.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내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이슬비 수준이다. 5분 만에 도착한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 조금 올라왔을 뿐인데 숨이 많이 차다.
벌초하기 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느새 정글이 되어버렸다. 풀은 왜 이렇게 났을까? 모히칸 스타일인가? 벌초를 해야, 벌초가 시급하다. 스타트! 벌초를 하지 않으면 여기에 묘가 있는지도 모르겠다. 아, 정글이 되어버렸다.
예초기를 능숙하게 잘 다루는 삼촌 두 분이서 고생이 많으시다. 사실 벌초는 예초기가 다 하는 것 같다. 예초기가 풀을 베고 지나간 자리는 갈퀴, 여기 사투리로 까꾸리로 풀을 정리한다. 까꾸리로 정리를 해야 산소가 멀끔해 보인다. 서서히 산소가 깔끔해지고 있다. 예초기 작업 중에는 안전을 위해서 근처에 가지 않는 것이 좋다.
이날만큼은 삼촌이 벌초 디자이너 선생님이시다. 역시나 예초기가 지나간 자리는 까꾸리맨들이 재빠르게 투입된다. 떨어진 흙도 다시 손으로 툭툭 넣어주고 다시 풀을 정리한다.
벌초가 끝난 산소의 모습. 이야, 굉장합니다. 뭔가 뿌듯하네요. 작은 할아버지 시원하시죠? 저 위에 산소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인데, 왼쪽이 할아버지고 오른쪽이 할머니 산소. 할아버지 할머니 시원하시죠? 제가 다 시원하네요. 아, 아빠 지금 발로 차는 이유가 뭐라고?
이거 지금 이가 흙이 무너지니까 흙이 좀 단단해지더라.
흙이 단단해지려고 발로 차고 있다고 합니다. 야, 아까 그 정글 같은 산소의 모습이 말끔해졌습니다. 야, 시원하다. 예? 아침에 일찍 초원해온 보람이 있네요. 후, 할아버지 시원하시죠? 할머니 시원하시죠? 그럼 또 다음 추석 때 또 봐요. 와, 이렇게 잘라놨는데 다음 추석 때 또 정글처럼 자란다고 하니 정말 안 믿겨지네요.